안녕하세요, 강우입니다. 레이븐투 이번 영상은 팔월 십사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레이븐투 출시 이후 처음 캐릭터 밸런스 패치를 진행을 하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버서커, 그리고 뱅가드, 궁수, Divine Caster 이렇게 네 개의 클래스에 대한 밸런스 패치를 좀 진행을 하였고요. 디스트로이어 분들이나 Elementalist 분들은 아쉽게도 이번 패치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디스트로이어를 육성 중에 있는데 이번 패치에 Elementalist와 디스트로이어 두 개의 클래스만 언급조차 없는 걸 봐서는 디스트로이어와 Elementalist의 밸런스가 적당하다고 운영진 분들께서 생각을 해서 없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두 개의 클래스를 제외한 네 개의 클래스만 변동사항이 있다는 점 먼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크게 좀 변화된 부분은 버서커와 Divine Caster 두 개의 클래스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버서커 분들부터 좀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Heart of Beast 받는 힐량 증폭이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증가가 되었지만 이거는 솔직히 버서커 분들이 많이 신경 썼던 스킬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Blood Taker 발동 확률과 에이치피 회복량이 증가합니다. 발동 확률도 뭐 삼 퍼센트가 올라갔고 에이치피 회복도 삼에서 팔로 올라갔지만 이 스킬 또한 버서커 분들이 좀 눈여겨보셨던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통 패시브 부분에 좀 많은 문제점들이 보였고 그리고 씨씨기의 부재가 좀 크다고 느끼셨을 건데 먼저 Rising Slash Rising Slash 같은 경우에는 높은 계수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몬스터한테만 공중에 뜸 효과가 적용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피브이피씨에도 적용이 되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피케이에서 좀 딜링용으로 사용했던 Rising Slash가 이제는 씨씨기까지 보유하고 이 초 동안 공중에 뜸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답답하셨던 버서커분들의 그 씨씨기 부재 부분을 좀 채워주는 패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가장 크게 와닿을 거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레벨의 피해 감소 일, 일반 공격 피해 내성 일 퍼센트, 사십 레벨의 일반 공격 피해 내성 일 퍼센트, 오십 레벨의 피해 감소 일 이런 식으로 존재하지만 이 부분은 크게 눈여겨서 보실 부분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Rising Slash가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 라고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뱅가드 부분인데요. 뱅가드 같은 경우에는 Defender Tactics가 최대 에이치피 증가량이 상승합니다. 기존에는 최대 에이치피 증가가 이백이었지만 삼백으로 상승이 되었고 물론 스킬의 레벨을 올리게 되면서 조금씩의 차이가 있지만 그냥 피통이 조금 더 커졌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기본 능력치 또한 버서커와 비슷하게 추가적으로 좀 증가가 되었고요. 뱅가드 분들은 사실상 이번 패치에서 그냥 어, 피통 백 조금 넘게 더 챙겨갔다. 그냥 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가장 말도 많고 좀 문제점이 많이 보였던 나이트 레인저 부분인데요. Trickshot 피해량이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삼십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영 레벨 기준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거는 그냥 스킬 레벨 플러스 일 강 정도 느낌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공격 피해 증폭 수치가 증가합니다. 일반 공격 피해 증폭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 이것 또한 영 레벨 기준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공격 피해가 조금 더 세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상 궁수 밸런스 패치 또한 어, 기존과 크게 다른 걸 느끼지 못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조금 뭔가 좀 궁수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전체적인 변화가 좀 필요해 보였는데 이번 밸런스 패치는 조금 아쉬움이 보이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디바인 캐스터 부분입니다. 디바인 캐스터 같은 경우에는 레이븐투에서 좀 가장 피브이피씨에서 좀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힐러 포지션인데요. 자신과 파티원 그리고 주변 우호 대상에게라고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이 표기가 자신과 지정된 파티원 그리고 우호 대상 여섯 명이라고 표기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이 쿨 타임이 십일 초에서 육 초 거의 반토막으로 줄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피브이피씨나 힐러분들의 의존도가 상당히 좀 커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복 범위 내에 있는 우호 대상 중에 에이치피가 모두 회복된 대상을 제외한 에이치피가 낮은 아군을 우선적으로 회복시킵니다. 이 부분은 기존에는 에이치피가 풀로 찼어도 힐이 들어갔다고 하면은 이제는 에이치피가 좀 낮은 아군을 우선적으로 회복시키는 쪽으로 변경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클래스 공통에 대한 부분 또한 있긴 한데 이 부분도 크게 눈여겨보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크게 봤을 때 디바인 캐스터의 힐 스킬이 십일 초에서 육 초로 쿨 타임이 거의 절반가량 줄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행동 제어 스킬이 없었던 버서커가 피브이피씨에서 이제는 라이징 슬래시 영웅 스킬로 인해서 공중에 뜸 효과 이 초를 쓸 수 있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헤븐스톤 스킬 홀리 라이트의 시현 속도가 이제 상승됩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레이븐투 같은 경우에는 선판정이기 때문에 이제 후에 모션들을 조금 줄여주는 뭐 그런 패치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어린 메인 퀘스트 중에 레벨 제한이 이제 준비된 자라는 메인 퀘스트가 육십 레벨을 기존에 찍어야 진행이 가능했었다고 하면은 오십구 레벨로 일 레벨을 낮췄고요. 그리고 파멸의 징조 또한 기존에는 육십삼 레벨에서 육십이 레벨로 낮춤으로 인해서 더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신규 제작식 추가해가지고 뭐 이제 도안 쪽이라든지 옷자리, 문장, 성배, 그리고 뭐 헤븐스톤, 뭐 성유물, 최상급 소환 선택 상자 뭐 이런 등등이 있으니까 한 번씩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패키지 부분도 좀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밸런스 패치에서 제외가 된 디스트로이어와 엘리멘탈리스트도 또 추후에 변경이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쯤 기다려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좀 버프를 어떻게 보면 제대로 먹은 버서커분들 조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디바인 캐스터분들도 힐량 쿨 타임이 절반으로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나이트 레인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패치를 마지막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추후에 어떤 식으로 변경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레이븐 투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